박근혜 대통령 불법 구속 연장 정치적 살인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 구속 만기일인 시월 십칠일을 앞두고 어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구속 연장 음모를 드러냈다. 검찰이 추가로 구속 연장을 발부해달라고 요청한 공소 사실은 에스케이와 롯데 관련 뇌물 사건이지만 재판에서 사실상 심리가 끝난 사안이다. 특히 법원은 이와 유사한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재판에서 특검의 주장과 달리 삼성 측의 어떠한 청탁도 없었다고 판단했고 심지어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재단 출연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바 있다. 육 개월의 길고도 긴 구속 상태의 재판에서 밝혀진 사실은 검찰이 제시한 혐의는 촛불 괴담이었고 박근혜 대통령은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문재인 정권의 검찰은 손바닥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것인가? 문재인 정권의 검찰이 거짓 촛불 검찰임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인가? 문재인 정권의 검찰 수준이 이 정도라면 대한민국의 인권과 법치는 사망한 것이다. 이제 검찰의 놀라울 정도의 국민 기만, 언론과 여론 조작 시간은 끝났다. 죄 없는 전직 여성 대통령에 대한 단 일 초의 구속 연장도 불법 감금이며 정치적 살인 행위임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그동안 재판부는 구속기간 육 개월 안에 선고를 끝낸다며 육십육 세의 평소 지병이 있는 전직 여성 대통령을 일주일에 사 회, 야간까지 상상할 수 없는 잔인한 살인재판을 진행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법치를 지키기 위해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책임감과 정신력으로 험난한 이 길을 걸어왔다. 불구속 재판을 하더라도 재판에 증거인멸이나 도주의 우려가 전혀 없다. 오히려 불구속 재판은 공정한 재판으로 가는 출발이 될 것이다. 그럼에도 문재인 정권의 검찰이 국민 상식을 벗어나 불법 감금, 정치적 살인행위인 추가 구속 연장을 계속한다면 이는 정치적 음모가 있다는 것을 스스로 시인하는 것이다. 괴담이 모두 거짓으로 드러난 상황에서 국민의 저항이 두렵지 않단 말인가. 오히려 최순실 국정농단의 핵심 증거라고 떠들었던 검찰의 제이티비씨 태블릿 피씨가 사실상 증거도 안 되는 깡통이었고 최순실 소유가 아닐 것이라는 결정적 단서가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에서 나온 것은 불법 조작 탄핵을 밝히는 반전의 서곡이다. 이뿐이 아니라 김종 전 문체부 차관의 진술이 모두 허위였고 스스로 실세 행사를 하기 위해 최순실을 끌어들였다는 사실이 검찰의 신문조사에서 밝혀지고 있는 것이다. 대한민국을 온통 혼란과 거짓 촛불로 물들게 만든 온갖 괴담들이 허위로 밝혀지고 있는 것이다. 지금 문재인 정권의 검찰이 해야 될 일은 불법 구속 연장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검찰의 수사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증인들에 대한 조사 결과를 국민께 고백하는 일이다. 문재인 정권과 검찰 그리고 재판부는 이제라도 박근혜 대통령 재판 과정의 인권 탄압을 인정하고 당장 구속을 중단하여야 한다. 박근혜 대통령 측이 충분히 변론할 수 있도록 불구속, 불구속 재판을 해야 한다. 만약 또다시 정치적 음모로 불법 구속을 이어간다면 향후 발생할 모든 책임은 문재인 정권과 검찰 그리고 재판부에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저 조원진과 오백만 대한민국 애국국민의 중대 결심을 하기 전에 추악한 음모를 접어야 할 것이다. 대한애국당과 애국국민들은 오늘부로 문재인 정권의 감금, 불법 구속 연장에 대한 전면적 투쟁을 선언합니다. 문재인 정권 검찰 재판부는 정치보복 재판, 인권 탄압 재판을 즉각 중단하라. 문재인 정권 검찰 재판부는 박근혜 대통령 불법 구속 연장 정치적 살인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문재인 정권 검찰 재판부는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칠일 대한애국당 공동대표 조원진. 이 정도 하겠습니다.